홍준표 지사가 무상급식 보조금 지급 중단을 결정해 파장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도내 시장 군수들의 무상급식 보조금 지원 여부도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정가브리핑 이종승 기자입니다.
도내 시장 군수들의 무상급식 보조금 지원 여부가 내일 열릴 시장 군수 협의회에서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대다수 시장 군수들은 경남도에서 보조금을 지원하지 않으면 지원할 수 없다는 입장인 가운데 보조금 지원 규모가 가장 큰 창원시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주목됩니다. 지방선거 전에 무상급식 약속을 했던 대다수 시장 군수들이 만약 지원 중단을 결정한다면 말 바꾸기라는 비판에 직면할 것으로 보입니다. 돌연 최고위원직 사퇴를 선언했던 새누리당 김태호 의원이 다시 업무에 복귀하자 아마추어리즘이란 지적이 쏟아졌습니다. 당 지도부에 경제활성화법을 통과시키라며 최고위원직을 던진 김 의원이 지난주 첫 당무에 복귀해 죄송하다면서 고개를 숙여 체면을 구겼습니다. 국무총리 후보 낙마 후 경남의 대권 후보로 절치부심했던 김 의원의 최근 사퇴 번복은 진정성 등 여러 측면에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안상수 창원시장의 싱크탱크 역할을 할 미래전략위원회와 균형발전위원회가 출범하면서 광역시 승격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두 위원회 모두 출범과 동시에 광역시 승격에 방점을 찍어 긴가민가했던 광역시 승격이 탄력을 받을 것이란 전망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광역시 승격은 실현이 되든 안 되든 안 시장에겐 손해볼 게 없어 안 시장 재임 내내 이슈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MBC 뉴스 이종승입니다.